해외 개발팀이 왜 여기서 근무한대?
디자이너래.
어디서 스카우트했대요?
몰라?
모르죠.
나도 몰라.
외국에서 불러온 디자이너인가?
걔 디자이너 아니에요. 우리 부틱에서 심부름하던 애예요.
난 네 굳은 살이 마음에 들어. 이건 아직도 예술이겠지?
어때요?
<laughs> 대단하세요. 어떻게 이렇게 빨리 똑같이 만드셨어요? <laughs>
그 예상보다 4분이 초과됐군. 광령이, 4분이면 너무 긴 시간 아닌가?
그래서 낯을 가렸나 오래간만이라서.
아, 미안합니다. 오래 기다리셨죠?
지금 이분들께서 만드셨어요.
좋은데요. 자, 앉으시죠. 자, 지금 나눠드린 사본이 내년 봄 유행할 패션 트렌드입니다.
여보세요?
아, 이현희 씨 댁이죠?
누구세요?
강민이라고 합니다.
저 <clears throat> 지금 없는데 출근했는데요.
출근이요?
모르세요? 며칠 전에 JS 패션에 취직했거든요.
아, 그래요? 예, 알았습니다.
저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.
순애 씨죠?
<clears throat> 예, 네.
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
저한테요? 무슨 부탁을?
전에 빌린 거.
이야, 고맙다. 네 생각보다 빨리 갚네.
운이 좋았지 뭐. 아, 연희 씨 여기서 일한다면서?
응? 응.
어디서 일해?
아래층 개발실.
아래층?
왜? 만나보게?
아니, 뭐 그런 건 아니고 말 좀 전해주라. 오늘 저녁 때 녹음실에 좀 와달라고.
그래. 아, 근데 오늘 저녁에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.
실장님, 3번 전화입니다.
야, 바쁜 거 같은데 난 갈게.
응, 그래. 또 보자.
그래.
네, 이준입니다.
어머, 민희 오빠! <laughs> 오빠 나 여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? 응?
몰랐어.
오빠! 오빠!
안녕하세요.
순애 씨죠? 이렇게 오시라 그래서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말씀 많이 들었어요.
네, <laughs> 저도요.
자, 이건데요. 한번 보세요. 한번 해보죠.
저 악보를 못 보는데요.
괜찮아요. 그냥 저랑 같이 몇 번 해보죠 뭐.
미안해요. 저 그냥 갈게요.
아니요. 왜 그래요?
저 악보도 못 보는데.
괜찮아요. 악보 못 보는 가수도 많아요. 됐어요? 자, 이리 와요.
자, 아 쉬워요. 그냥 편하게. <laughs> 자, 가사 익히면서 그냥 천천히 하면 돼요. 자, 멀리서 바라만 보았어. 음은 멀리서
멀리서.
잘하잖아요.
이 부분은 이 원단이 좀 낫겠죠?
응.
이거는 너무 얇은 것 같고. 그러면 이걸로 좀 해서 만들어주세요.
아휴,
저기 이 부분이요. 지금 이 밑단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좀 여유분을 둬서 한 요 정도 선까지만 좀.
오케이. 예.
자, 커피 한 잔씩들 드시고 가세요.
아, 좋죠.
고맙습니다.
예, 아유, 고맙습니다.
자, 커피 한 잔 해요, 연희 씨.
예, 고마워요.
왜 그래요? 괜찮아요?
아, 예, 괜찮아요. 저 가끔 이래요.
네.
아, 괜찮.
자, 오늘 그만합시다. 예, 아무래도 병 나겠어요. 이 하루 이틀 일할 것도 아닌데.
에이, 우린 발동 걸리면 못 말리는데. 안 그러고 형?
쌍코피 터지는 그날까지.
저 태워주셔서 고맙습니다.
다음에 또 봐요.
예. 아, 저 또 언제 가죠?
연락할게요.
그럼 안녕히 가세요.
조심해 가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집 앞까지 모셔다 드릴게요.
아니, 괜찮아요. 여기서부터 혼자 갈 수 있어요.
아니, 연희 씨 걱정하는 게 아니라 회사 일에 지장 줄까 봐 그래요. 자, 가시죠.
그러세요.
괜찮아요?
저 그만 가세요.
그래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내일 봐요.
네.
조금만 더 가까이 나의 눈을 바라봐. 내 마음속에 너의 사랑을 가슴으로 너 느낄 수 있도록.